이건 자가정비는 도저히 안 되겠다, 이거는.
이게 네이버에 아까 쳐봤는데 나왔는데? 그 히터호스 뭐 관련해가지고 히터호스 빼고 하니까 뭐 빼기 쉬웠다고.
이미 히터호스는 다 뺐다.
네, 그거 빼고 뭐 작업하면은 쉽다고.
여가 이렇게 화질이 안 되지? 여가 새까만. 제네시스 이러고, 어, 어,
이게 서머하우징이에요? 맞죠? 저거
맞아.
히터호스 근데 서머하우징이 나오고 앉아있습니다. 잠깐만, 사진 찍어야 됩니까? 이러고 찍으면 돼요.
아니,
혹시 이 정도 선명하면 보이나시나요?
이야, 니 걸로 해야겠다.
반까지 보이셨네. 하나 하나 찍어드립니까?
니 걸로 해야겠어.
이거 한번 새거 찍을 거죠?
이거 자가정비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, 자가정비는 도저히 안 되겠다, 이거는.
근데 그 목소리, 동영상 목소리 들어가는 마이크.
아, 그러네. 일단 커트.